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윤석열 대검 특활비 94억 주머니 돈처럼 썼다 이야기입니다. 야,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요, 국회에서 열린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질의에 답변을 하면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특수활동비와 관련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자신의 주머니돈처럼 사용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얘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대검에서 84억 원을, 올해는 94억 원을 일괄 수령해서 그에 대해 임의로 집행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검찰의 특수활동비는 2020년 약 94억 원으로 검찰 일반 사업비의 3%가량을 차지하며 2021년도 예산안으로는 약 84억 원이 제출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검찰의 특수활동비, 이게 예전에 좀 문제가 됐었어요. 관례처럼, 관행처럼 현금으로 주는, 수고했다고 현금으로 주는 돈이 이 특수활동비였습니다. 영수증 처리 과연 할까요? 자, 얘기를 좀 더 봅시다. 더불어민주당 김종민 의원이 영수증이 없느냐 이렇게 말하자 추미애 장관은 수령 후에 나중에 돈을 쓰고서 거기에 대한 지출 내역 기록부를 작성하도록 한 것 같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썼는지는 법무부에 보고를 하지 않아서 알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돈을 쓰고 나서 어디에 썼는지 기록부를 작성하도록 했다라는 건 영수증 첨부를 하지 않아도 됐다라는 거 아닐까요? 자, 김종민 의원이 어디에 쓸지 누가 결정하느냐 이런 질문도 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총장이 결정하는 것, 논의 과정도 없는 것으로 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종민 의원이 윤 총장이 대선에 나가느니 마느니 하는데 대선 후보가 대선을 1년 앞두고 84억 원의 현금을 영수증 없이 집행한다 이러면서 개인 돈도 선거법에 걸릴 수 있는데 이건 국가 예산이다. 정치와 관계없이 사용한다는 보장을 대한민국에서 누가 해줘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추미애 장관은 현재로서는 loophole이 있는 것, loophole은 법률이나 제도상의 허점을 얘기하는 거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가 예산이 유용되는 그런 우려는 사실 심각하다고 할 수 있다. 또 시대가 많이 바뀌었지 않느냐. 근본적으로 세금으로 책정되는 예산인데 앞으로 구체적인 집행 내역을 정기적으로 보고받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시대에 안 맞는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대검에만 구시대 유물처럼 남아있다. 이 부분을 투명하게 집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 자, 94억 원, 84억 원. 이런 돈을 검찰총장 마음대로 쌈짓돈처럼 쓸 수 있는 돈이 있다라는 것이 검찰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특권을 누려왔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추미애 장관은 윤 총장 스스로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언행을 계속하고 있다. 제가 업무상 지휘 감독을 꾸준히 해야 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상하 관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지휘 감독을 받는 공무원이다. 당연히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것. 검찰총장이 정치적 발언을 하거나 언행을 하면 사법 집행에 있어서 국민 절반의 신뢰를 잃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용납이 안 되는 것이다. 절대 개인적 갈등 차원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총장 스스로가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행보와 언행을 하는 것은 상당히 심각하다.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다. 와, 굉장히 세게 발언을 하셨네요. 자, 추미애 장관이 이 윤석열이 지방 간담회에서 프랑스 혁명 이후 공화국 검찰을 강조한 것에 대해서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적으로 변화하지 않고 있는 마지막 제도가 어디냐 하면 국민 대다수가 검찰이라고 할 것. 프랑스 혁명 정신을 망각한 채로 차용했다는 것은 유감이고 역사적 정신에도 반한다고 생각한다. 야, 역시 추장관. 진짜 장군감이다. 이런 말이 <laughs> 절로 나오죠. 자, 이러면서 우려하시는 검찰공화국에 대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시정하고 지휘 감독해야 할 막중한 책임을 느낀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저도 잘 몰랐던 얘기입니다. 94억 원. 검찰이 이 특수활동비를 쌈짓돈처럼 현금으로 펑펑 쓴다라는 얘기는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돈을 쓰는지는 또 오늘 처음 알게 됐네요. 검찰총장이 이 94억 원을 손에 딱 쥐고 얼마나 많은 검찰들을 자신의 입맛에 맞게 부렸겠습니까?
자신의 말을 잘 듣는 검사들에게는 특활비를 잘 내려주고 말을 잘 듣지 않는 검사들에게는 특활비를 확 쥐어막는, 이것만큼 아랫사람을 잘 조정할 수 있는 수단은 사실 없거든요. 자, 국회의원들도 특수활동비가 있었죠. 예전에 홍준표 의원이 특수활동비를 마누라한테 갖다 준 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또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국회의원, 검찰, 결국 이들이 특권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이 막대한 예산, 영수증을 첨부하지도 않고 마음대로 써도 되는 이 큰 돈을 이제는 바로 잡아야 되겠죠. 국민의 세금입니다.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 자, 윤석열 마음대로 쓰고 있다는 특수활동비 94억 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윤석열만의 잘못일까라고 한다면 그건 아니죠. 이전 검찰총장도 다 그렇게 이 쌈짓돈을 가지고 아래 검사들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게 했었던 것. 예, 이거를 윤석열에게만 비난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기회에 잘못된 것들은 전부 다 바로 잡아야겠죠. 추미애 장관이 있어서 든든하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